안녕하세요 친구들, 겜겜이에요. 오늘의 게임은 신나는 마리오 파티 9를 준비해 봤어요. 시작해 볼까요? 시작! 친구들, 이번 미니게임은 행운의 핀볼이에요. 앞쪽에 있는 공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한 다음 먼저 골에 들어가는 친구가 승리하는 거거든요. 지금 겜겜은 피치를 선택을 했고 어떤 게 좋지? 여기 두 번째 공을 선택한 피치! 과연 어떤 공이 먼저 골로 들어갈 수가 있을까요? 지금 대굴대굴 잘 피치의 공이 지금 안으로 들어갔는데 이렇게 좌우로 흔들어서 구멍에 들어갔을 땐 빼줘야 되고, 피치가 좀 늦긴 하지만 괜찮아 괜찮아, 열심히 하면 된다고. 최대한 열심히, 조금씩 피치가 속도를 붙는데 마지막까지 포기하지 않고 열심히 열심히 대굴대굴 굴러서 짠! 우와, 피치가 두 번째로 들어왔어요 친구들. 그 뒤로는 키노피오고 맨 마지막은 마리오가 아직 들어오지 못했어요. 이번 미니게임은 마리오가 1등! 친구들, 이번 미니게임은 서둘러 쇠사슬 내려오기예요. 앞쪽에 있는 쇠사슬을 타고 내려오는데 중간중간 가시볼이 있거든요. 겜겜은 피치를 선택을 했고 이렇게 좌우로 흔들면서 가시볼에 부딪히지 않게, 으악, 아깝다 아깝다. 이렇게 좌우로 흔들어서 부딪히지 않게 재빠르게, 으악! 다시 이렇게 왼쪽 오른쪽을 잘 조절해서 가시볼에 부딪히지 않아야 되거든요. 으악, 안돼 안돼. 아슬아슬 부딪히긴 했지만 그래도 끝까지 힘내서 열심히, 이제 거의 다 왔을 거야. 피치 조금만 더 힘내자고. 다 왔다 다 왔다. 우와, 피치가 두 번째로 들어왔어요. 이번 미니게임은 마리오가 1등! 친구들, 이번 미니게임은 블록과 콩나무예요. 앞쪽에 있는 콩나무를 블록을 두드려서 많이 많이 키워야 되거든요. 앞에 나오는 번호를 이렇게, 으악, 잘못 눌렀다. 피치랑 마리오가 첫 번째부터 잘못 눌렀지만 괜찮아. 다시 집중을 해서 이번엔 다시 1번 블록을 잘 두드린 피치, 콩나무가 자라고 있고, 이번에 다시 나오는 거는 틀리지 않게, 야, B버튼 열심히 잘 블록을 두드렸고 집중을 해서 가운데 나오는 걸 잘 눌러야 되거든요. 이렇게 B버튼을 누른 피치. 다른 친구들도 지금 열심히 블록을 두드리고 있고 콩나물을 무럭무럭 자라게 하고 있는데 과연 어떤 친구의 콩나무가 가장 크게 자랄지 열심히 먼저 블록을 두드리고 있거든요. 앞쪽에 나오는 걸 집중을 해서 이번엔 1번 버튼을 잘 누른 피치. 그리고 이제는 마지막 여덟 번째 블록인데 여기서는 어떤 버튼, B 버튼을 눌러서 열심히 콩나물을 무럭무럭 자라게 했고, 이제 게임은 끝났고 마지막 콩나무가 얼만큼 자랐는지 확인하는 시간이거든요. 친구들이 콩나물을 타고 올라가는데 키노피오는 4등, 그리고 마리오랑 피치가 남았는데 우와, 피치가 약간의 차이로 승리를 했어요, 친구들. 이번 미니게임은 피치가 1등. 친구들, 이번 미니게임은 3단 로켓을 날려라 해요. 버튼과 핸들을 조작을 해서 로켓을 높이 높이 날려야 되거든요. 먼저 1번 버튼을 열심히 열심히 누르고 있는 피치, 그리고 다른 친구들도 열심히 누르고 있는데 이번엔 2번 버튼 열심히 꾹꾹꾹꾹 눌러서 로켓을 높이 높이 날려야 되는데 마지막은 이렇게 열심히 좌우로 흔들어서 로켓을 높이 날려야 된다고. 이렇게 열심히 열심히. 과연 어떤 친구의 로켓이 높이 높이 날아갈 수 있을까요? 로켓의 문이 닫혔고 준비, 발사! 발사가 된 로켓들. 과연 어떤 친구의 로켓이? 키노피오가 조금 아래로, 마리오도 아래로. 마리오가 지금 굉장히 높이 올라가고 있는데 아직 두 번의 발사가 남아있으니까 좀 더 올라가서 아직까지는 마리오의 로켓이 가장 높이 올라가고 있어요. 하지만 이번엔 마지막 3단계, 으아, 피치가 아까는 2등이었는데 지금 마지막에 조작이 잘 안 됐는지 마리오의 로켓이 가장 높이 올라갔어요. 이번 미니게임은 마리오가 1등. 친구들, 이번 미니게임은 요리조리 하늘 건너기예요. 지금 공중에 떠있는 발판을 밟아서 골까지 안전하게 들어가야 되거든요. 겜겜은 피치를 선택을 했고 밑에 있는 하트의 수만큼 떨어지면 탈락을 하는데 이렇게 으악 떨어졌다. 한 번 떨어졌지만 아직 하트가 남아있으니까 하트가 다 떨어지지 않게, 더 떨어지지 않도록 집중을 해서 여기서 이렇게 점프! 이번엔 이쪽 이쪽 이렇게 가서 이번엔 이렇게 옆으로 간다. 으악, 마리오 떨어졌어요, 친구들. 키노피오도 떨어졌다가 다시 나타났고 이번엔 다시 이쪽으로 구름을 밟고 이렇게 높이 높이 점프를. 으악, 마리오도 떨어지다니. 피치도 이렇게 열심히 이렇게 최선을, 으악, 떨어진다. 으악, 바로 앞에서 떨어지다니. 괜찮아 피치, 이제 다 왔다고. 조금만 더 힘내서 마지막에 짠! 우와, 가장 마지막에 피치가 열심히 달려서 가장 먼저 들어왔어요. 이번 미니게임은 피치가 1등. 친구들, 이번 미니게임은 꼬충이와 엉덩이 찍기 배틀이에요. 거대한 꼬충이가 나오는데 친구들이 엉덩이 찍기로 공격을 해야 되거든요. 과연 친구들이 꼬충이를 이길 수 있을지? 그럼 출발! 모두들 힘을 내서 빨간색 있는 부분을 공격을 하면 3점을 받기 때문에 이렇게 열심히, 빨간색이 아니어도 공격은 할 수 있으니까 열심히 엉덩이 찍기로. 그리고 중간중간에 뻐끔플라워가 있으니까 부딪히지 않게 잘 보면서 얘들아 이쪽에 이쪽, 여기 꼬충이가 또 나왔다고. 이렇게 엉덩이 찍기로. 겜겜은 피치를 선택했는데 피치가 지금 열심히 꼬충이를 따라서 이렇게 엉덩이 찍기로 공격을. 우와, 꼬충이가 화났다. 꼬충이가 얼굴이 빨개졌어요, 친구들.
하지만 겁먹지 말자고 얘들아. 이렇게 마지막까지 쫓아가서 으악! 다시 다시. 이번엔 어디서 나오게 될지. 이번엔 얘들아 이쪽에 이쪽. 으악! 갑자기 뻐끔폴라한테 부딪히다니. 이렇게 앞쪽으로 가서 가까이 으악 꼬충이한테 가까이 가서 공격을 해야 되는데 지금 중간중간 뻐끔폴라한테 공격을 받는 바람에 제대로 공격을 못했지만 다시 이쪽에 얘들아 이쪽 이쪽 이렇게 꼬충이에게 가까이 가서 엉덩이 찍기로. 우와, 마지막 공격. 와리오가 파이널 어택을 성공했어요 친구들. 이번 미니게임은 피치가 1등. 친구들, 이번 미니게임은 멍멍이와 사다리 타기 배틀이에요. 앞쪽에 멍멍이가 있는데 사다리를 잘 선택을 해야지만 멍멍이한테 물리지가 않거든요. 친구들도 한번 선로를 잘 외워보세요. 멍멍이한테 가지 않는 선로는 맨 끝에가 가는 거니까 나머지 1번을 선택한 피치. 과연 친구들은 잘 선택을 했을까요? 광차에 올라탄 친구들, 과연 결과가 어떻게 될지. 와, 첫 번째는 다행히 아무도 멍멍이한테 물리지 않고 모두 모두 대포로 공격을 할 수가 있게 되었어요. 모두 발사! 모두 모두 지금 발사를 해서 멍멍이에게 공격을 했고, 다시 한번 이번에 황금대포가 있으니까 잘 외웠다가 이렇게 이렇게 두 번째 광차를 잘 봐야 되는데 과연 우와! 지금 첫 번째, 아니 두 번째 있는 광차를 피치가 아주 재빠르게 잘 선택을 했어요. 과연 황금대포를 잘 골랐는지. 우와, 맞다 맞다. 황금대포를 선택한 피치가 황금대포를 발사할 수 있고 나머지 친구들은 다행히 아무도 멍멍이한테 물리지 않고 공격하는데 성공! 그렇다면 벌써 멍멍이가 화가 났나 봐요 친구들. 하지만 친구들이 힘을 합쳐서 다시 한번 선로를 외우고 이번에 멍멍이한테 가는 선로가 두 개가 있으니까 집중을 해서 이렇게 여기서는 빠르게 원하는 광차를 잘 선택을 해야지만 멍멍이한테 물리지가 않거든요. 이번에는 우와, 마리오가 멍멍이한테 물리기만 해요. 멍멍이한테 물리면 1점을 빼앗기니까 물리지 않도록 잘 집중을 해서 광차를 선택해야 될 것 같아요. 이번엔 다시, 이번에도 황금대포를 선택했으면 좋겠는데 끝에 광차가 맞으니까 으아, 잘못 누른 것 같기도 한데 과연 잘 됐을까요? 겜겜은 지금 방향키를 누르려고 하다가 잘못해서 A 버튼을 눌렀는데 다행히 광차를 잘 선택했고 이번에도 또 와리오가 멍멍이한테 물리고 말았네요. 나머지 친구들은 열심히 공격을 하고 이번엔 다시, 이번엔 집중을 잘해서 원하는 광차를 선택할 수 있도록 과연 과연 이렇게 이번엔 다행히 원하는 광차, 두 번째 있는 광차를 선택을 했어요. 그렇다면 이번엔 멍멍이한테 가는 친구가 누가 될까요?
이번에는 으악, 이번엔 키노피오가 멍멍이한테 물리고 마네요. 나머지 친구들은 다행히 아무도 물리지 않고 공격하는데 성공. 그리고 마지막 공격은 우와, 마리오가 파이널 어택을 성공을 했어요. 이번 미니게임은 피치가 1등. 친구들, 이번 미니게임은 점프 점프 점프예요. 앞쪽에 있는 점프 블록을 밟아서 무지개가 있는 구름까지 빨리 올라가는 친구가 승리하거든요. 겜겜은 피치를 선택을 했고, 으악! 처음부터 부딪히면 안 된다고 피치. 이렇게 집중을 해서 점프 블록을 밟아서 높이 높이 이렇게 올라가고, 침착하게 중간에 실수하지 않게 떨어지지 않게 이렇게 잘 올라가면 구름까지 얼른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열심히 올라가는 친구들. 피치도 지금 처음에만 실수를 했고 아직까지 실수하지 않고, 우와, 가장 먼저 올라왔어요 친구들. 그 뒤로는 마리오, 그리고 키노피오랑 마리오 중에 키노피오가 먼저 올라왔네요. 이번 미니게임은 피치가 1등. 친구들, 오늘은 신나는 마리오 파티 9를 해봤어요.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게임으로 찾아올게요. 안녕!